서론. 기독교 인간론은 인간 존재의 본질과 운명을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밝히는 신학 분야입니다. 인간이 누구인지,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왜 구원이 필요한지를 올바로 아는 것은 신앙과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이 됩니다. 기독교 신학은 인간을 존귀하게 보면서도 죄로 인한 타락의 깊은 현실을 함께 증언합니다. 이러한 인간 이해는 구원의 절대적 필요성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으? 본론 일. 인간의 창조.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임을 선언합니다. 인간은 이성, 도덕성, 창조성, 영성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지음받았으며 자유와 책임을 부여받아 창조 세계를 돌보고 관리하는 사명을 위임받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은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인간의 타락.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선택함으로 타락하였습니다. 타락은 단순한 도덕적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라는 존재론적 파괴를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인간의 본성 전체가 왜곡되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삼. 인간의 현재 상태. 타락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있지만 그 형상은 심각하게 훼손되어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무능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인간은 구원 없이는 결코 참된 생명을 누릴 수 없습니다. 기독교 인간론은 인간의 선한 가능성을 부정하지 않으나 그 가능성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 분명히 선언합니다. 사. 인간의 구속과 회복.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 죄사함과 새 생명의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성령께서는 믿는 자 안에 역사하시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구원은 단순한 과거 복원이 아니라 새 창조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친 결론. 기독교 인간론은 인간의 존귀성과 깊은 타락을 함께 선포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이지만 죄로 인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을 구속하시고 새 생명과 영광으로 이끄십니다. 참된 인간 이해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완성될 수 있습니다.